안녕하세요. 영통제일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근본적인 요소 중 하나인 바로 인구와 집값의 관계에 대해 지난번보다 훨씬 더 깊이 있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구가 많으면 집값이 오르겠지라고 쉽게 생각하시지만 사실 인구는 단순한 숫자만으로 해석할 수 없는 매우 복합적이고 구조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인구가 집값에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그 안에 어떤 흐름과 사례들이 숨어 있는지 정확하고 실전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통계 숫자 뒤에 숨겨진 집값을 움직이는 진짜 인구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인구는 집값의 방향을 정하는 거대한 기준점입니다. 부동산 가격은 기본적으로 수요와 공급이라는 경제 원리에 의해 결정됩니다. 여기서 공급은 정부 정책이나 건설 계획 등 행정적인 조절이 가능하지만 수요는 전적으로 사람의 움직임, 즉 인구 흐름에 의해 좌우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인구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가격이 오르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핵심은 어떤 인구가 왜 늘어나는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해당 지역에 얼마나 오랫동안 머물러 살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구 증가는 단순히 새로운 주택 구매자를 의미하는 것을 넘어 지역의 경제활동, 문화, 교육 수준 등 지역의 활력 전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의 인구가 급증했다고 해서 무조건 집값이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 인구가 일시적인 건설 현장 근로자나 단기 거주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이라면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젊은 세대나 자녀 교육을 위해 이주하는 가족 단위의 인구 증가는 장기적인 주택 수요를 견인하며 집값 상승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인구의 양뿐만 아니라 질적인 측면이 부동산 시장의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단순 숫자보다 인구의 구조와 흐름을 꿰뚫어봐야 합니다. 여러분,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인구 데이터를 보면 도 단위, 시 단위로 인구가 증가 중이다라는 내용이 자주 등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보다 훨씬 더 좁은 단위, 즉 구 단위, 군 단위, 때로는 동 단위로 내려가서 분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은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삶의 반경, 생활 밀착형 소비, 교육, 출퇴근, 의료 서비스, 문화시설 등 매우 지역적인 요소들과 맞물려 있습니다. 경기도 전체 인구가 늘고 있다고 해서 경기도 전체 집값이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하남은 폭증, 가평은 감소, 군포는 정체하는 것처럼 매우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미시적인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실제로 거주하는 공간은 경기도라는 넓은 범위가 아니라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과 같은 구체적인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시 내에서도 동별로 인구 유입의 양상과 주택 수요가 천차만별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축 아파트 단지가 대규모로 들어서고 교통망이 개선되는 특정 동은 인구가 급증하여 집값이 오를 수 있지만 노후 주택이 많고 인프라가 부족한 인근 동은 인구가 감소하며 집값이 정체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단순히 전체 인구 증가율만 볼 것이 아니라 어떤 연령대의 인구가 유입되고 있는지, 어떤 지역에서 유입되는지, 그리고 그들의 주거 형태 선호도는 어떠한지 등 인구의 구조와 흐름을 입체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유자녀 가구의 유입은 학군 수요, 신축 선호 등 주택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더욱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삼. 상주 인구, 그들이 진짜 집값을 움직입니다. 저는 고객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집값은 낮에 일하러 오는 사람이 아니라 밤에 불 켜고 자는 사람이 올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실제로 그 지역에서 살아가고 아이를 키우고 마트를 다니고 병원을 찾고 학원을 보내고 동네에서 시간을 보내는 실거주 인구, 즉 상주 인구가 늘어날 때 비로소 주택 수요가 견고해지고 가격이 오릅니다. 낮에만 잠시 머무는 유동인구나 직장인 인구는 상업시설이나 오피스텔 수요에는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아파트와 같은 주거용 부동산의 가격을 직접적으로 끌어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상주 인구 증가는 단순히 인구 숫자가 느는 것을 넘어 지역 경제의 활성화와 직결됩니다. 이들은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하고 교육 및 문화시설에 대한 수요를 창출하며 장기적으로 지역의 주거 환경 개선에 대한 요구를 높입니다. 이로 인해 지역 내 새로운 상권이 형성되고 교통 인프라가 확충되며 생활 편의 시설이 확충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지역은 살기 좋은 곳으로 인식되어 더욱 많은 상주 인구를 유치하게 되고 이는 다시 주택 수요 증가와 가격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특정 지역의 주택시장을 분석할 때는 주민등록 인구 통계뿐만 아니라 전입 전출 현황, 그리고 실제 주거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 도시나 혁신 도시가 개발되면 일시적으로 많은 건설 인력이나 파견, 근무자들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주거 형태는 주로 원룸이나 오피스텔에 집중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들이 이주한 후에는 해당 지역의 주택시장에 공실률 증가와 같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대기업 연구소나 대학교가 들어서면서 젊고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상주 인구가 늘어나는 곳은 장기적으로 탄탄한 주택시장을 형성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 질 좋은 산업 유치가 인구를 불러오고 가격을 견인합니다. 여러분, 산업 유치가 집값을 올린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단순히 공장이 들어선다고 집값이 오르는 건 아닙니다. 그 공장이 어떤 업종인지, 근무 밀도는 얼마나 높은지, 그리고 즉시 대응이나 장기 체류가 필요한 업종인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단순한 조립 공장이면 직원들이 출퇴근만 하고 집은 멀리서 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정밀기계, 의료기기, 알앤디 산업과 같이 고부가가치 산업은 다릅니다. 이들 산업은 근무 시간이 길고 급한 대응이 필요하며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직원뿐만 아니라 협력업체, 납품사, 연구소 직원까지 해당 지역에 거주해야 하는 이유가 생깁니다. 이들은 높은 소득 수준을 가지고 있으며 안정적인 직장을 기반으로 주택을 구매할 여력이 충분합니다. 이러한 양질의 일자리 유치는 해당 지역으로의 인구 유입을 촉진하는 가장 강력한 동기입니다. 좋은 일자리는 젊은 세대를 유인하고 이들은 가정을 꾸려 자녀를 양육하며 지역사회에 정착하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이것이 바로 실거주 인구를 늘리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고 이로 인해 전세가가 오르고 결국 매매가가 상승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또한 단순한 제조업 공장보다는 첨단 기술 산업, 연구개발단지, 본사 이전 등이 더욱 파급력이 큽니다. 이러한 시설들은 고소득 전문직 인구를 대거 유입시키고 관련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여 추가적인 일자리 창출 효과까지 가져옵니다. 이는 다시금 주택 수요를 견고하게 만들고 지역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 장기적인 집값 상승을 견인합니다. 단순히 공장이 아니라 어떤 종류의 일자리가 얼마나 많이 생기는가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 교육 인프라, 실수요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입니다. 자녀 교육은 삼십 대, 사십 대 실수요 세대에게 거주지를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학군이 좋다는 이유로 이사를 결정하는 분들도 많고 실제로 초등학교 정원이 포화되는 지역은 집값이 장기적으로 강한 흐름을 유지합니다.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처럼 자녀 교육에 대한 열정은 세대를 불문하고 주거 이동의 중요한 동기가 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학군이 좋아서 사람들이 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몰리니 학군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즉, 좋은 학부모들이 모여 교육에 대한 높은 열의를 보이고 학원가와 교육시설에 대한 수요를 창출하면서 자연스럽게 학군이 형성되고 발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교육열이 높은 상주 인구가 지역의 교육 환경을 개선시키고 이로 인해 다시금 더 많은 교육 수요가 유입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좋은 사람들이 모여야 교육도 살아나고 교육이 살아나야 그 지역의 브랜드가 만들어지며 그 브랜드가 집값을 결정짓는 흐름이 되는 겁니다. 명문 학군으로 불리는 지역들은 단순히 좋은 학교 몇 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학부모들의 교육열, 우수 학생들의 유입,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학원가 및 교육 인프라가 유기적으로 결합된 결과입니다. 이러한 지역은 주택가격이 쉽사리 떨어지지 않으며 오히려 교육을 위한 이주 수요 덕분에 꾸준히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심지어 전세 매물이 나오기 무섭게 계약이 완료되는 현상도 자주 목격됩니다.
육. 풍부한 생활 인프라, 사람을 머무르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아무리 가격이 저렴해도 마트가 없고 병원이 멀고 아이 유치원이나 놀이터가 없다면 사람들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생활 편의 시설이 갖춰지지 않은 곳은 살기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택 구매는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누릴 수 있는 삶의 질을 사는 행위입니다. 반대로 대형마트, 도보 오 분 거리 병원, 초등학교, 도서관, 학원, 문화센터, 공원 등 이런 것들이 잘 갖춰진 지역은 이사오면 안 떠나고 싶은 동네가 됩니다. 한번 정착하면 굳이 다른 곳으로 이사갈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거죠. 이처럼 생활 편의성이 높은 지역은 주거 만족도가 높아 인구 유출이 적고 오히려 외부 인구의 유입을 지속적으로 유도합니다. 이러한 지역은 전세 물량도 적고 신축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집값이 잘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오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맞벌이 부부가 많은 요즘 육아와 살림을 동시에 해결해야 하는 현실에서 집 주변의 편리한 인프라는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자녀 등하교의 용이성, 주말 여가 활동 공간, 응급 상황 시 의료 서비스 접근성 등은 주택 선택에 있어 비가격적인 요소로 매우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결국 생활 인프라는 단순히 편의성을 넘어 지역의 주거 가치를 높이는 핵심적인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칠. 실제 인구 증가 지역 사례. 하남 미사강변의 성공 신화. 하남 미사강변 도시는 초기 개발 단계부터 많은 회의적인 시선에 직면했습니다. 서울도 아니고 교통도 불편하고 상권도 없고 심지어 조정 경기장 때문에 주변 환경도 애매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나요? 서울 강동구에서 밀려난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세대들이 신축 아파트, 쾌적한 환경, 그리고 서울 대비 합리적인 가격을 찾아 대거 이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젊은 부부들이 대규모로 유입되면서 미사강변도시는 순식간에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그에 따라 초등학교는 넘쳐나고 대형 학원, 병원, 대형마트, 교회, 카페, 음식점 등 생활편의 시설이 줄줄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이라는 교통 호재까지 터지면서 미사강변도시는 서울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시켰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주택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결과적으로 집값이 우상향한 대표적인 실거주 기반 지역이 되었습니다. 미사는 단순한 인구 증가를 넘어 젊고 역동적인 실거주 인구가 자족적인 생활 인프라를 형성하며 교통 호재와 시너지를 낸 모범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 인구 감소 지역 사례 전남고흥, 강원 정선의 쇠락 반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남고흥, 강원 정선과 같은 지역은 안타깝게도 지속적인 인구 유출로 인해 지역 소멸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곳은 청년층이 일자리와 교육 기회를 찾아 대도시로 빠져나가고 고령 인구만 남은 전형적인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이러한 지역에서는 다음과 같은 현상들이 발생합니다. 초등학교가 없어지고 통합되거나 폐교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이는 미래 세대가 부재하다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대중교통 서비스는 버스가 하루 이 회 운행하는 등 극도로 열악해집니다. 주민들은 자가용 없이는 생활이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병원은 전문 의료 인력 부족으로 폐업하거나 기본적인 진료만 가능한 수준으로 운영됩니다. 아파트 공실률은 증가하고 주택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하거나 거래 자체가 실종됩니다. 이런 곳은 아무리 집이 싸도 사려는 사람이 없습니다. 수요가 없는 시장에서는 가격은 정체되거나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는 농어촌 빈집 문제가 심각해져 주택이 자산이 아닌 부담으로 작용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인구 감소는 단순히 사람이 줄었다는 것을 넘어 지역 경제의 붕괴, 생활 인프라의 마비, 그리고 주택시장의 장기적인 침체로 이어지는 악순환의 고리가 됩니다. 구. 산업유치 기반 가격 상승 사례. 평택 고덕신도시의 폭발적 성장. 평택 고덕신도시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산업유치가 인구 유입과 주택가격 상승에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바로 삼성전자 반도체 캠퍼스가 들어서면서 인구 유입과 주거 수요가 폭발한 지역이죠. 이곳에서는 다음과 같은 연쇄적인 현상들이 발생했습니다. 삼성전자 임직원 및 협력업체 직원들의 대규모 거주 수요가 발생했습니다. 고소득 전문직 인구가 대거 유입되면서 주택 구매력 있는 실수요층이 두터워졌습니다. 관련 산업 및 협력업체들이 추가적인 입주가 이어지면서 새로운 일자리가 계속 창출되었습니다. 유자녀 가구의 유입으로 학군 수요가 급증했고 학교와 학원 등 교육 인프라 확충에 대한 요구가 높아졌습니다. 늘어난 인구와 활발한 경제 활동으로 상업시설이 활성화되고 새로운 편의 시설들이 빠르게 들어섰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단기간에 전세가를 급등시켰고 이는 다시 매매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고덕신도시는 산업인구, 인프라 교육 집값 상승이라는 정석적인 순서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산업의 질과 규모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와 같은 사례입니다. 십. 인구 통계를 넘어선 미래 예측의 시선. 잠재된 인구 흐름 읽기. 지금까지 인구가 집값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심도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현재 인구 숫자만 보는 것을 넘어 미래의 인구 흐름을 예측하고 그 안에 숨겨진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함으로써 가능합니다. 정부의 대규모 국책사업 및 개발 계획, 신도시 개발, 산업단지 조성, 교통망 확충의 지티엑스 노선 신설, 대규모 도로 건설 등은 대규모 인구 이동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대규모 투자 및 이전 계획, 특정 대기업의 공장 신설, 연구소 이전, 본사 이전 등은 해당 지역의 새로운 일자리와 인구를 대거 유입시킵니다. 지역별 인구 이동률 및 연령대 분석.
통계청 자료를 통해 특정 지역으로의 전입률이 높은 연령대, 특히 젊은 세대와 유자녀 가구의 유입 여부를 지속적으로 관찰해야 합니다. 생활 인프라 확충 계획, 대형 복합 쇼핑몰, 종합병원, 문화시설 등 삶의 질을 높이는 인프라 구축 계획은 미래의 인구 유입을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교육정책 및 학군 변화, 특정 지역의 교육특구 지정, 명문학교의 설립 또는 이전 등은 학군 수요를 자극하여 인구 유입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잠재적인 인구 흐름을 미리 읽어낼 수 있다면 아직 가격에 반영되지 않은 미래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인구가 증가할 잠재력이 있는 지역을 선별하는 안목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현재의 인구 통계에만 의존하는 것을 넘어 미래를 내다보는 투자자의 시각을 갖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일. 결론, 이유 있는 흐름일 때 집값을 올립니다. 오늘 핵심만 다시 한번 요약해드릴게요. 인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거주 동기와 생활 흐름을 봐야 합니다. 왜 이 지역으로 오는가? 얼마나 오래 머무는가? 핵심 질문입니다. 거주하려는 인구, 머무르는 인구, 정착하는 인구가 늘어야 진짜로 가격이 지지되고 상승합니다. 일시적인 유동인구는 주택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인구를 움직이게 만드는 건 산업, 교육, 교통, 생활 여건, 정책, 개발 흐름 같은 복합적이고 유기적인 요소들의 조합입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시너지를 낼 때 진정한 인구 유입과 주택 가격 상승이 가능합니다. 결국 부동산 투자는 현재의 통계를 보는 것을 넘어 미래의 인구 흐름을 예측하고 그 흐름을 만들어낼 잠재력을 가진 지역을 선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걸 먼저 읽은 사람이 기회를 먼저 잡게 됩니다. 인구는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이지만 그 현상 뒤에 숨겨진 복합적인 원인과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진정으로 부동산 시장을 읽는 눈을 갖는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부동산 인사이트를 넓히는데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산업과 일자리가 집값에 미치는 진짜 이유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어떤 일자리가 집값을 올리는가? 왜 특정 지역은 일자리가 많아도 집값이 오르지 않는가? 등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실제적인 질문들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